하나님은 자기가 찾으면 있고 안 찾으면 없으시다. 하나님이 존재하셔도 자기가 찾아야 계신 줄 알지 안 찾으면 없으시다. 세상에 존재하는 것도 찾으면 있고 찾지 않으면 그에게는 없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찾으면 있고 찾지 않으면 없다. 매일 하나님을 찾으면 찾는 자는 발견하고 찾는 자에게는 응답하신다. 찾지 않으면 그에게는 응답도 없으시니 없는 것으로 안다. 고로 없다 한다. 온 세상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은 존재하시는데 찾는 자는 만났으니 있다고 하고 찾지 않는 자는 못 만났으니 없다고 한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땅에 묻힌 것을 찾으면 찾아내고 평생 찾지 않는 자는 못 찾으니 없다고 한다. 하나님도 찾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믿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찾는 그만 안다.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도 찾으면 있고 찾지 않으면 없다. 고로 찾지 않는 자들은 없다고 한다. 구원자 없는 시대는 없었다. 시대마다 항상 구원하려 선지자, 중심자, 사명자들을 보내고 그러다 구세주 예수님이 구원해 주려 왔다. 왔어도 찾아야 찾는다. 저마다 자기에게 해당되는 것도 자기에서 찾으면 있고 찾지 않으면 없다. 자기에게 찾을 것을 찾아라. 월명동에서도 찾으면 있었는데 안 찾았으니 없다고 했다. 매일 하나님을 찾으면 있고 찾지 않으면 없다. 찾지 않으면 매일을 하나님 없는 날로 보내게 된다. 찾아야 찾고 만나게 된다. 새벽에 하나님이 모두에게 새벽을 깨워 만나자 하셨다. 새벽에도 낮에도 만나자. 간구해야 그 보낸 자를 통해 말씀을 깊게 해주신다. 네가 하루 종일 가만히 있어 보아라. 하나님이 내게 상관하시나를 보아라. 그리고 하루 종일 하나님을 찾아보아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고 상관하시나 보아라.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존재하는 하나님이시다. 찾는 자에게 존재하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존재하여도 절대 찾아야 있다. 안 찾으면 그에게는 없다.
예수님이 성경 하나만 풀어주어도 실상은 백 개나 풀어준 격이다. 예수님이 나 영이 다시 왔다 하여서 절대 믿었다. 십자가에 만민을 위해 죽었다. 모두 영적으로 예수님 것을 중심해서 그같이 풀었다. 예수님 영이 와서 나 왔다 하여서 모두 그같이 영으로 성경을 풀었다. 예수님 영이 와서 육을 쓰고 구원 역사를 하셨다. 이러므로 천구백칠십 년대 기독교가 여의도 광장에서 백만 혹은 백이십만, 백오십만 집회를 하는 것을 보면서 마지막 기성의 역사와 새 역사를 예수님이 행하셨구나. 고로 나를 데리고 가서 단상에서 참여하게 하고 보고 겪게 하셨구나 라는 것을 알았다. 이미 다른 방법으로 영은 오시어서 육신 쓰고 행하시고 역사를 기록하여 남기게 하여서 섭리사에 다 전해주며 왔다. 구시대 마지막 행사였고 새시대 시작하는 역사의 행사였다. 하나님의 생각도 예수님의 생각도 우리 생각과 다르다. 도적같이 행하셨다. 여의도 광장에서 백이십만 명 마지막 모임을 할 때 참여하여 예수님 자리에 앉혀놓고 행하셨다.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이다 하셨다. 그 후 여의도 광장은 공원으로 만들고 끝났다. 그리고 신촌에서 개척하면서 복음을 전하며 천년 역사를 시작했다. 역사의 사명자도 처음에는 잘 모른다. 커야 한다. 신약은 신약대로 가고 성약은 성약대로 간다. 신약 때 예수님이 와서 새 시대가 시작되었어도 구약인들이 따르지 못하니 구약 역사는 그대로 갔다. 신약은 신약대로 가고 구시대 구약의 사람들은 구시대대로 하나님을 믿으면서 왔다. 또다시 약속된 새 역사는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오시사 육신 쓰고 계속 새 역사를 펴며 가신다. 천년 동안 새 역사는 간다. 신약에서 약속한 대로 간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라 땅의 구시대도 가고 새 시대도 가고 두 역사가 간다.
새 도시 이루고 가도 구도시는 구도시대로 살아간다. 신도시는 어려움이 많다. 그 대신 새 건축이다. 새로운 길이다. 새 개발로 어려움이 많다. 하지만 그동안 국가에서 계획한 새 혜택을 다 받는다. 새 도시가 형성되어 커가야만 도시 혜택을 받는다. 살다 불평한 자는 옛 도시로 간다. 예수님 때도 새 도시 하듯 새 역사였다. 새 일을 하나님이 시작한 것이다. 오래 가야 도시 인구가 늘어 역사가 일어난다. 섭리사도 그러하다. 백 년, 이백 년 가면 새 역사 새 나라가 되어 간다. 신약 역사도 오래 역사가 흘러가면서 커졌다. 새 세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한 시대가 가야 한다. 하나님께 물어보기를 하나님을 절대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또 우상을 안 섬겨도 절대 하나님을 안 믿는다는 자들이 한 나라의 재벌이 되어 살았는데 왜 그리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다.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라도 나 하나님이 민족을 다스리기 위해 다 주관한다 하셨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든지 무신론이든지 하나님을 불신하여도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다 쓰신다고 하셨다. 성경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들도 다 그 나라 백성을 위해 쓰셨다. 그들이 믿고 안 믿는 것은 자기 마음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할 일을 하신다. 하나님은 세상을 다 다스리신다. 악인이라고 그냥 다스리지 않고 우상 섬기라고 그냥 두지 않고 불신자라고 그냥 두지 않고 다 하나님 뜻을 위해 다스린다. 믿고 안 믿고는 성경에 선지자나 예수님을 통해 말씀한 대로 본인이 믿기를 싫어함에 상실한 마음으로 버려두었다고 하셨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때 되면 심판하시며 행하셨다. 안 믿고 우상 섬긴다고 그냥 놓아둔다 해서 하나님이 못 다스린 것이 아니다. 다 통치하시는 전지전능자이시다. 하나님을 안 믿고 지옥에 가는 자까지 다 다스리면서 쓸 것은 다 하나님 위에 쓰신다. 악하면 악한 대로, 무지하면 무지한 대로 쓰신다.
그러지 않으면 창조한 지구 세상에서 하나님께 손해만 주고 가기 때문이다. 다 부려먹으신다. 하나님은 항상 전체를 통치하신다. 그래야 심판을 하신다. 통치 안 하면 다른 주관권이라 하나님이 심판도 못 하시는 격이 된다. 하나님께 물으면 나는 다 통치한다. 사람에게 자기 것만 조금 맡기지 다 통치한다 하셨다. 하나님은 세상 팔십억 그 누구도 닮지 않았고 천국에 그 많은 자가 있어도 역시 닮지 않았다. 오직 전능자만 가지고 계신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계신다. 유일신이시다. 성령도 성자도 그러하시다. 예수님도 특이한 모양과 형상의 몸과 얼굴이시다. 연구하여 알았다. 사람이 보기에 별것도 아니게 보이지만 네가 한번 만들어 보아라. 얼마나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지 한번 해보아라. 얼마나 힘든지 겪어봐야 충격을 받고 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말이 필요 없이 겪게 하신다. 겪은 자를 통해 대화하신다. 그래야 통하기 때문이다. 사람들도 겪은 자와 서로 통한다. 겪은 자 중에서 유능한 자를 뽑아 쓰라. 사람은 세월이 가야 오랜 기간 통해 겪어서 알게 된다. 당장 필요하면 가르쳐라. 훈련하고 겪게 하여라. 겪지 않은 자에게 사명을 크게 주면 일을 하기보다 오히려 일을 저지르게 된다. 겪은 대로 사명이다. 경험이 기술이다. 사명자로 세워도 되나 기도하고 하나님 뜻인가 파악도 해라. 악한 자일지라도 악평자도 정이 들면 떼지를 못한다. 사람이 다 나쁜 것이 아니다. 좋은 점, 나쁜 점, 선한 마음, 악한 마음이 있다. 좋은 점을 보고 사람이 가까이 하고 사귀게 된다. 그러다 정들면 나쁜 것, 악한 것이 같이 얽히고 설킨다. 고로 떼지를 못하게 된다. 세상도 다 천국이 아니다. 장단점이 있다. 둘 중에 한 가지는 해결되고 다른 한 가지는 해결 안 되어서 고통이다. 천국은 모두 해결되어서 천국이다.
사람이 자기 정원에 소나무를 한 그루 캐다 심는다고 마음을 결심하고 하늘까지 치솟는 마음을 먹었어도 안 하면 소나무가 정원에 서 있지를 않는다. 행하지 않으면 되지를 않는다. 마음만 희망에 차서 살게 된다. 행하지 않고 희망하는 기쁨과 행한 후에 얻고 그것을 보고 만지며 쓰며 누리는 기쁨과 그 차이는 희망한 목적지를 간 자와 목적지를 가지 않은 자가 희망하는 차이다. 새벽에 기도하여 얻은 기쁨과 기도해야지 희망하는 것 역시 어떠하냐. 겪은 자만 알고 그 힘을 받고 하게 된다. 새벽에 기도하겠다 하고 기도하는데 환상이 보였다. 책꽂이에 책 한 권이 꽂혀 있었다. 이때 기도하다 잠이 와서 졸았더니 책꽂이에 책이 넘어지는 것이 보였다. 기도 안 하면 신앙 넘어진다는 계시였다. 사람이 자기 할 일을 행하지 않으면 자기 삶이 넘어진다. 희망은 하늘까지 닿았어도 행실은 땅에 붙어 행한다. 행할 때 정확하게 행해라. 잘 행해야 실패 안 한다. 해야 된다. 안 하면 하나님 예정에 놓았어도 안 된다. 새벽에 잠자면 성령님도 예수님도 깨워는 준다. 졸지 않고 하는 것은 본인의 책임이니 해야 된다. 기도할 때 도우신다. 이 정도로 우리를 도우신다. 이것을 깨달아라. 나머지는 자기가 굳세게 해야 된다. 삼위와 주와 항상 함께함을 생명시함이다. 주와 마음일체되어 함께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사랑하는 자다. 복 있는 자다. 고난 속에 가면서 과거 기다렸던 얻을 것을 얻는다. 처음에 고난 속을 갈 때는 두려움, 고통, 공포, 염려, 지옥문을 여는 것 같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과 성자와 주가 함께 고난받는 것만큼 같이 하신다. 막상 받으면 받기 전 생각했던 고난과 걱정과는 다르다. 어떤 마음으로 받느냐에 따라 다르다.
연애하는 자도 어떤 자는 앞날에 성사될 것을 생각해 두고 과정 가운데 참고 견디는 마음을 가지고 하는 자가 있고, 어떤 자는 고난과 어려움을 기뻐하며 행하는 자가 있다. 어떤 문제를 놓고 하나님이 해준다면 믿고 기뻐 감사하고 사랑하면서 행하는 것이다. 해준 때부터 그때서만 좋아하지 말고 하나님이 해준다고 하였으면 기뻐하라. 하나님 말씀이 떨어졌으면 된 것이다. 아멘.